안녕하세요. 완벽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잘 사용하다가 엘지 컴퓨터의 복구 화면이 뜨고 부팅이 안돼서 당일 출장 갔습니다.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일이고 오류 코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용이 어떻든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으며 철저한 점검과 테스트로 찾아야 합니다. 전원을 강제로 재부팅하고 단축키 이에스씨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유에스비 씨디롬을 미리 연결한 상태인데 인식이 전혀 안되고 있습니다. 메인보드 고장이나 저장장치 고장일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 에프 십을 눌러 시도를 해봤지만 증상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솔직히 아이하드 이천오백사십일은 외장하드 중에 호환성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한 번도 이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덮개를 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씨 삼공팔 엠 투 셋톱 씨디롬도 연결을 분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상은 동일해서 윈도우 십 설치는 안 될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혹시 몰라서 이런 경우를 대비해 제작해놓은 유에스비 메모리를 꼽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단축키 이에스씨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정상적으로 인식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혹시 아이하드 이천오백사십일에 문제가 발생한 걸까요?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라도 안 됐다면 더 심각한 상황으로 판단했을 겁니다. 기존에 있었던 파티션은 모두 삭제하고 클린으로 윈도우 십 설치를 진행합니다. 조금은 이상한데 이 드라이브에 윈도우즈를 설치할 수 없습니다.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진행은 되더군요. 원래 저장장치 고장이거든요. 사양이 나쁜 것도 아니고 앞으로도 고장나면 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자에게도 잘 설명드렸고 이지디알브이 세븐을 실행해 모든 드라이버를 설치했습니다. 인터넷도 잘 연결되고 다른 이상은 없었습니다. 어쨌거나 완벽한 컴퓨터 수리는 현장에서 해결했습니다.